어, 이거 웬 몸으로 하는 X자요? 응? <laughs> 뭐해? 거기서 둘이서? X 이거 아닌데? X는 아니다. 나와봐. 알 숨겼지. 잠깐만. 알 좀 줘. 아이고 이뻐라. 어쩌면 주인 닮아서 이렇게 순하냐? 아유, 니들도 충청도 닭이지? 아이고 이뻐라. 아유, 아유, 아이고 하나 떨어졌잖아. 아유, 에이 참, 거기 있는 줄 몰랐네. 아, 여기 또 있네. 에이, 알았어. X 계속해.